다시는 기레기들이 하는 북한 방송을 믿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이번에도 가짜 뉴스였다는 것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태영호와 지성호 당선자들은 말 그대로 99% 죽었다라고 확신했습니다. 온갖 가짜 뉴스를 퍼뜨리고 있었습니다. 김정은에 대한 가짜 뉴스를 진두지휘했을 정도로 언론에는 태영호와 지성호라는 이름 석자가 계속해서 노출이 되고 있었습니다. KBS 출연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여정 노동당 제1부부장의 지도체제를 장담합니다. 김여정은 애송이입니다. 김정은 체제처럼 오래 갈 것 같지 않습니다. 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이에 국정원 출신의 김병기 의원은 태영호 당사자에게 어떻게 김정은 관련 정보가 있냐, 당신에게 당신이 스파이야 라는 페북글을 썼습니다. 태영호는 이렇게 말했죠. 동료 의원이 스파이 등 지나친 표현을 써가며 나를 공격하고 있는데 깊은 우려를 감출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고위 탈북자들은 무조건 조용히 입 닥치고 있어야 되냐? 그건 김정은이 원하는 거다 라고 했습니다. 이분 제정신이 아니네요. 그럼 고위 탈북자는 가짜뉴스 유포해도 되는 겁니까? 목발 탈북자로 유명한 지성호, 그분은 김정은이 사망했다, 99% 나는 확신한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왜 이들은 이렇게까지 김정은 죽음에 대해서 확신에 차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모든 걸 알려드립니다. 그들의 북한 정보망은 신뢰받을 수 없습니다. 그들이 믿고 있는 정보망은 바로 보수 유튜버들의 가짜뉴스였습니다. 논리적으로 풀어나가는 유튜버들의 말에 김정은 이상설 100% 믿고 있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수백 개의 보수 유튜버들이 다루고 있었습니다. 그중 신의 한수, 신인규 국방TV, 펀앤드 마이크, 100만이 넘는 유튜버, 100만 구독자가 넘는 유튜버의 이 신뢰성이라고 봐야 할까요? 그들만의 세계에선 말이죠. 대형 유튜버들의 가짜 뉴스를 봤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자, 바로 최초 보도가 어디였는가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최초 보도는 국내 듣보자 언론 데일리 NK에서 김정은 이상설을 흘렸습니다. 이는 바로 CNN에서 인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BBC, 영국 가디언 등 모든 외신들이 다뤘습니다. 다시 조중동이라는 국내 언론에서 다뤘습니다. 그걸 또 보수 유튜버들이 다루기 시작합니다. 이때 이상설에서 사망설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데일리 NK라는 북한 전문 우파 매체인 이 언론에서의 공식 입장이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가짜 뉴스라 분명히 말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원산에 살아있다라는 공식 입장까지 밝혔는데요. 그런데도 김정은 이상설은 국내 언론과 보수 유튜버 사이에서 급속도로 퍼져나갔습니다. 결국 20일이 지난 오늘 버젓이 살아있고 건강한 모습에 비료공장에 나타난 김정은 위원장의 모습, 이 모든 가짜 뉴스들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찾아봤습니다. 최초 보도했던 데일리 NK에서는 어떤 입장을 말했을까? 20일 만에 공개활동 올해 첫 시찰지서 극정 재등장이라는 헤드라인의 기사를 올렸습니다. 이게 끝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이들은 항상 이렇게 해왔습니다. 이슈를 전환시키기 위한 용도로 항상 북한 고위 관계자들의 이상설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김정은 위원장의 이상설을 가지고 온 것입니다. 자, 패턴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과거에도 똑같은 패턴이 있었습니다. 국내 언론이 기사를 쓰고 외신이 받아쓰고 다시 국내 언론이 가져와 진짜인 것처럼 유포하는 북한의 고위 관계자의 이상설, 과거 최룡해 숙청설, 현송월 단장 숙청설, 김영철 노역하고 있다, 김혁철 숙청설, 그리고 작년 재작년 김정은 이상설. 하루 이틀이 아니었습니다. 어차피 살아있으면 살아있었다, 살아있다고 밝혀주면 그냥 살아있었네, 예, 이렇게 보도하면 끝나는 형식의 가짜뉴스. 결국 국민들의 관심만 받아내 조회수 장사하는 건지 모르겠으나 이런 가짜뉴스를 퍼뜨린 보수 언론들은 더 이상의 미디어의 역할을 해서는 안 된다 라고 정치락은 생각합니다. 특히 보수 유튜버들 또한 더 이상 가짜뉴스를 생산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가짜뉴스 방지법을 이번 21대 국회에서 만들어야 합니다. 오늘은 김정은 이상설이 유포되는 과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동안 모든 북한 소식은 이런 패턴으로 반복이 되었다. 듣보잡의 언론이 쓰고 외신이 받고 다시 국내 보수 언론들이 받는 형식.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언론개혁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맞다 아니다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공짜예요. 가져가세요. 선물 드립니다. 빠이빠이.